네, 오케이, 됐습니다.
어, 아, 거리가 짧네. 어,
네, 원래 인생은 한 방이랬어.
この戦争は終わりだ。
핫! 아파요. 안 보여요.
잠시만, 파일이
지르고 가는 거 아닌데.
800개가 남았는데 이분 무엇? 뭐지?
어.
안 맞죠? 난 원래 맞을 때 강해져. 난 원래 맞을 때 강해진. 네.
<laughs> 세잖아. 못 맞췄죠?
내가 지금 1, 2, 3번을 안 사갖고 평소대로 하는 대로 사야겠군요.
나는 다 알고 있어.
근데 스캔하면 뭐가 있어? 양클릭 땅땅땅땅?
아우, 씨. 다가갈 수가 없네, 무서워서.
똑딱똑딱. 뭐야? 아, 스캔 때문에 난 보이지? 응? 눈으로 보이는 거 아니야? 아, 그런가?
아,
아, 평타 안 닿다. 아, 똑딱똑딱. 아, 똑딱똑딱. 똑딱똑딱 너무하고. 누워있는데 잡혀? 아, 그만 좀 내려와. 너무 잡기 너무 힘들어. 이제 위에
아!
이게 뭐임? 뭘 한다고? 한 번만 더 말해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인성이.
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진석이 인성이 터졌다.
와, 미친.
오케이, 이해했습니다.
<laughs> 뭐야? 뭐 이렇게 빨리 다운로드 돼?
어, 이러지 마요. 아, 이러지 마요. 아, 어, 아,
아, 그래도 한 번은 잡았다. 그래도 한 번 잡았다. 됐다. 한 번만 잡았다. 됐다. 됐다. 난 이걸로 만족했다. 쟤 한 대 때렸다. <laughs> 한 대 때렸다. 됐다.
진짜 평타링이었어? 스캔링인데 나 이거?
어디 있는지 맞춰볼까요? 같이 춤춰볼까?
아, 맞았어, 이타. 어, 뭐야? <laughs> 아니? 공이 없어서 다행이지. 어, 막고 있어. 아, 뭐야 이게. 아, 기절. 아, 느리다, 느려.
저항하지 마세요.
이거 은근 기네. 몇 초야 저거?
춤춰보세요. 침묵의 시간!
황! 변태 자식. 변태 자식. <laughs> 그래도 한 번 땄다. 됐다. 헤헤. 나쁘지 않았군요.